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절대 쫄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그 영어를 구사하는데 필요한 절대적인 시간이 있어요. 최소한 이 정도 시간을 이제 채워야 된다. 이 책의 저자는 그 시간을 3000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의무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 지금 뭐 초중고 그 다니면서 영어 이제 접하는 시간이 대략 1000시간 정도 돼요. 그러니까 3000시간이 필요한데 1000시간밖에 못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턱없이 부족하죠. 그럼 나머지 2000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되냐? 시간이 진짜 없는 이런 분들한테 이제 추천해드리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틈새 시간을 정말 잘 활용해야죠. 이 틈새 영어 어떤 식이냐면요, 우리가 통학 시간이건 출퇴근 시간이건 있잖아요. 보통 편도가 30분에서 1시간 걸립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어를 외운다 하면요, 10개, 20개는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인정하죠? 10개 못 외우시겠습니까? 학교로 갔으면 갔다 와야죠. 거기서 자지는 않죠. 왕복이니까 돌아오는 시간까지 합치면요, 하루 2시간 정도. 그럼 여러분들 영어 단어 한 40개까지 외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일주일이면 몇 시간 뽑을 수 있나요? 10시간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주 5일 근무를 하면요, 하루에 2시간이니까 곱하기 5 하면은 10시간, 일주일에 10시간. 그럼 한 1개월이면 여러분 곱하기 4 하면요, 40시간이에요. 영어 단어로 치면 지금 800개 외울 수 있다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게 1년이면은 480시간입니다. 그렇게 30분 1시간에 10개, 20개 외우면요, 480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거는 영어 단어로 치면은 9600개예요. 9600개. 이렇게 하고 저녁 시간마다 여러분들 외웠던 영어 단어 테스트를 하면요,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영어 단어 굉장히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로 영어 단어 뭐 외우는 시간 따로 뭐 할애를 안 해도 될 수도 있어요. 자, 480시간이 어느 정도의 시간이냐면요, 여러분들 잘 안 와닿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학이 뭐 사실 한 달도 안 되고 막 이러잖아요. 여름 방학은 40일이라고 쳤을 때 하루에 12시간씩 공부한 거예요. 여러분 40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12시간 공부할 수 있겠어요? 그 정도의 공부를 그냥 출퇴근 시간에 그냥 벌 수 있다고요. 하루에 30분 1시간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단어를 외우든 다른 어떤 공부를 하든 굉장히 큰 시간이에요. 기본적으로 늘 써야 되는데 이 시간을 영어 공부 시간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그리고 식사 시간. 아침, 점심, 저녁 이 식사 시간에 뭐 세 끼를 여러분 드신다고 했을 때 총 합쳐서 1시간 정도 이제 확보를 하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시간은요, 여러분들 막 되게 막 그런 아주 뭐 심각한 이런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뭐 유튜브 영상을 본다거나 드라마를 본다거나 이런 걸 보는 거예요. 1시간도 더 될 수 있죠. 아침, 점심, 저녁 하면요. 여튼 1시간이라고 했을 때 1개월이면 여러분 30시간이잖아요. 30시간. 1년이면 몇 시간입니까? 360시간이에요. 출퇴근 시간 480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1시간씩만 해도 360시간이에요. 그럼 이거 두 개를 합치잖아요.
960시간입니다. 책상에 앉지도 않고도 1000시간이 확보가 돼요. 엄청난 시간이에요. 이거 사실은 여러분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역시 영어를 잘하려면 외국 가야 돼. 어학연수 가야 돼. 이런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어학연수 안 가도 지금 당장 오늘부터 어학연수 간 것처럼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 여러분 주말 있잖아요. 주말 동안은 여러분 뭐 출근도 안 하고 사람 만날 일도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여러분 자유시간이니까. 주말 동안 유학을 가는 거예요. 어디로 유학을 가냐? 그냥 여러분들 집에서도 유학을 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눈 떠서부터 눈 감을 때까지 모조리 영어로 다 발라버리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합니까? 영자 신문 봐요. 텍스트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 뉴스를 들어요. 영어 TV를 보고요. 영어 문제집을 풀고요. 유튜브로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이 영어 영상을 이제 보고요. 스카이프로 뭐 전화 영어를 해요. 그리고 팝송을 들어요. 영어 책을 보고요. 소설을 보고요. 영어 잡지. 여러분 관심 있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막 페이스북에다 일기도 영어로 써요. 이렇게 하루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 어학연수라고 사실은 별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어학연수 간 분들 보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랑 거의 흡사해요. 응? 외국 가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 물론 차이가 없진 않겠죠. 근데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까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여러분들이 마음 먹으면요. 딱 정해놓고 다 필요 없고 하루만 딱 해보세요. 하루만. 자, 여기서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또 몇 시간입니까? 토요일, 일요일 했다고 해보죠. 하루에 10시간씩 했으면 1개월이면 여러분 80시간이에요. 한 달에 8번은 있잖아요. 우리가 4주라고 그냥 생각하면은 그럼 여러분 80시간 가는 거예요. 그럼 12개월이면 얼마입니까? 960시간이에요. 1000시간 찍을 수 있다고요. 지금 부족한 시간이 2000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출퇴근 시간, 그리고 여러분 식사 시간, 그리고 여러분 토요일, 일요일 이 정도만 해도 2000시간 찍을 수 있다고요. 외국 땅만 밟으면은 막 쌀라쌀라 그냥 영어가 다 되는 줄 알고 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거기 가셔도 진짜 대부분 학원 끊고 거기서 학원 다녀요. 사실 어느 정도까지는 충분히 한국에서도 여러분 마음만 먹으면요 하실 수 있거든요.
거지 같다고요? 주고 싶어요? 공부를 안 해요.
엄마! 이게 뭐예요?
삼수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너, 너, 너.
제 프로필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씨!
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